안녕하세요. 와, 효빈이에요. 요즘에는 영상을 이렇게 자주 올릴 건데, 오늘은 제가 추수감사절로 돈가스를 먹으러 교회에 갔습니다. 와, 근데 우리 반이 다 못 와가지고 못 먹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OX 퀴즈를 했을 때 제가 첫 번째로 다 이겼어요. 그래서 오늘은 선물을 같이 여러분들과 뜯어보려고 하는데요. 한 개는 제가 뜯었어요. 너무 죄송해요. 저는 이렇게 있는데 함께 뜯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거는 제가 뜯은 겁니다. 주얼리 코디 가방 스티커인데 이거 콩순이 거거든요. 제가 이게 갖고 싶진 않았는데 그냥 뭐 주시길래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티커와 한 쌍. 짜잔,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 내용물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뜯어보려고 합니다. 다음 이건데 꾸미기 비즈 스티커예요. 데코용 선물용인데 짜잔 짠짠짠짠짠 이렇게 있는데 사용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안 했습니다. 짜잔 있는데 저는 이런 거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여러분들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그냥 품명이 꾸미기 비즈 스티커라고만 돼 있어요. 짠! 와! 여기서 봤을 때는 되게 반짝반짝거려. 이게 카메라에 안 나오는데 정말 많이 반짝반짝거려요. 그럼 어디다 쓸지 모르겠네. 제가 이런 비즈 스티커를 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일단 뭐 대충 쓰도록 하겠습니다. 대충은 아니겠지만
나 공룡 저거 선전하고 나 뜯어서 한번 만들어보면 안 돼?
누나가 만들 건데? 그럼 같이 만들자. 나가. 누나 방송 중이잖아. 안 그러면 공룡 안 내준다.
진짜.
지금 아직 선전 안 했어.
선전하고 줘.
선전하고 누나랑 같이. 이렇게도 있는데 지금 일단 먼저 이거를 해줄게요. 영어로 있는데 이거는 그냥 공룡 퍼즐로 돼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와 블럭들 있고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설명서가 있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내용물이 아무 상관없어.
응? 이거 끝이야?
잘 만들어. 맛있다. 잘 만들어 나 딸기 맛있어.
다 먹을래?
잘 만들어 보겠고요. 오, 좋은데? 다음 이건데요. 우리 아이 개성 살리기 펠트 머리핀이고요. 그냥 품명은 머리핀이라고 읽어요. 아, 진짜 이쁘다.
다 먹은 거 나한테 다 줘. 나 다 버릴게.
다 먹은 거 없는데. 와, 이쁘다. LO.
아, 이런 거 쓰레기 있잖아. 다 주라고.
아, 예. 이거.
또 있으면 여기다 넣어.
짜잔, 짜잔,
초코 시간에.
응. 짜잔, 짜잔. 이쁘다. 맞죠? 반짝반짝이. 반짝반짝. 다음 마지막 순서 벌써 됐어요. 짜잔. 이 팔찌들인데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풀어서 보도록 할게요. I love you라고 돼 있는데 총 그렇게 뭐 느끼는 건 없습니다. 감정. 원래 뜯어보면 돼요. 잘 못 풀겠다. 괜찮아요. 지금 영상 시간이 남았기 때문입니다.
이거 뜯어야지.
짜잔. 이렇게 세 개가 나중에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이거는 리본이 그려져 있는데 꽃이랑 같이 그려져 있어요.
뭐 있는지 잠깐만.
아, 손에 끼고 이거는 그냥 뭐 고무그룹 팔찌인데 무늬가 이쁘다. 약간 푸르고 이거는 삥꾸삥꾸하고 그다음 파란색이랑 섞이고 이렇게 헤엄 팔찌 같은 건데 리본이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와, 팔찌 부자 됐어요, 완전. 아, 이렇게 오늘은 뜯어봤는데요. 와, 안녕이 아니라 제가 오늘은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겁니다. 와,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과 함께 공룡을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공룡 들고 와. 너랑 나랑 같이 만들기로 했잖아.
뭐가 버스를 붙여져 있어가지고 뺀 건데.
여러분들 이렇게 내용물이 있다고 했었잖아요. 이걸 다 뜯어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있던 봉지대로 다 뜯어주도록 할게요. 이쪽은 이쪽 봉지에 있던 건데, 와, 완전 작아. 미니어처도 아니고 무슨. 이거는 카메라에 안 나와요.
검은색이 눈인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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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고 잘 둬야 돼요. 잘 안 모으면 우리 완성 못 시켜요. 하나라도 없으면. 이렇게 쓸게요.
와, 떨리는 이 순간. 섞이지 않도록 이렇게 막아주면서 살살살살 살포시. 섞였다. 괜찮아요. 그냥 먹읍시다. 뭐 내가 맨날 하루 이틀 벌렁벌렁 되나.
네, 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자, 일단 먼저 첫 번째를 볼게요. 네, 첫 번째가 여기 떠 있는데, 첫 번째는
이렇게 만들어서 연결시켜.
이렇게 두 개를 해준 뒤에
요거
이 두 개를 이렇게 붙여서
네 개 맞아?
세 개인데? 세 개짜리가 없는데? 아, 있네, 있네, 있어. 이렇게 합체를 시켜줄게요. 이게 어느 부분인지 모르겠다. 세 번째를 아, 이거 대방출? 이렇게. 와, 진짜 못 만들겠다, 나.
내가 만들어줄까?
됐거든요. 세로로 해야 되나? 어쨌든 이렇게 하면 세로가 되잖아요. 이게 4개로 돼야 되는데 3개로 하니까 짝수로 돼서 나뉘지를 못해요. 어떡하면 좋니? 그래가지고
누나 틀렸는데?
아니거든.
대박. 요걸 띄어서 이렇게 하라잖아.
예. 아, 손이 아파요. 왜 나한테 주는데?
먹으라고 줬지.
띄워준 다음에 한 칸은 여기 사이에 빠지도록 해준 다음에 끄트머리가 다 이쪽에 가야 되구나.
내 말이 맞지?
응, 아니야. 안 만들 거면 저리로 가. 뭐 더러운 짓을 하고 난리야. 끄트머리를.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겠어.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나중에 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시간 낭비해서 죄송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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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그때는 매운맛 고추 먹어요.